예, 반영을 볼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양들도 너무 멋있고 다들 멋있네. <laughs> 와, 이걸 보게 되다니.
저거 안 가렸어요? 네, 안 가렸어요?
반영을 보게 되다니. <laughs> 와. 자전거 타고 여기까지 내려왔네. 반영 보러. <laughs> 반영 곧 보겠습니다. 우와, 반영이다. 예, Good, good, good. <laughs> 자전거 타고 왔어요. Very good. <laughs> 예, 반영이다. 다 내려와. 바보들아, 거기서 찍지 말고 내려와. 빨리 내려와. 반영이다. 내려와라, 내려와. 우! 예수님들 빙하 옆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, 뭐 무슨 행렬이라 할까? 옛날 어디 비단길을 걷는 행렬 그런 것 같은 느낌이네. 아니야, 영화에 나오는 행렬 같기도 하고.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가서 전모를 자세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호수에 빠진 반영이 또 다른 것이 숨어 있군요. 네, 이 밑으로 내려갔다 오겠습니다. 아, 멋있습니다. 아, 아름다워요. 사람들도 다 물에 빠졌네. <laughs> 사람들도 물에 다 빠졌어요. <laughs> 아, 너무 아름다워요. <laughs> 막 웃음이 절로 나오네. 아니, 고기가 여가 죽어 있네요. 뭔 일이란가. <laughs> 예, 우리 산우님들 여기 가고 계시구만. 모두 계시는 게 꽃 찍고 계시구나. 아, 저리 건너가서 빙하 옆으로 통과하고 있어요. 아, 잠시 후에 저쪽 저기 가서 전모를 한번 찍어보도록, 전체를 찍어. 이야, 빙하 길 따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. 아름다운 반영입니다. 이 외국인 친구는 자전거 타고 여기까지 오셨어요. 바이스 라이딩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 와, 최고. 야, 우리는 기차 타고 왔는데 자전거, 자전거. Good, very good, excellent. 아, <laughs> 바보들아 빨리 내려와. 그가 있으면 뭐돼. 우와, 우와, 최고의 반영이다. 아, 염소들도 환영해서 막 우네. 양들도 와, 으르싸네. <laughs> 예, 반영 여기까지 찍도록 합니다. 이제 사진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
한국 사람 여기 권현재 씨가 롤렉스 1,000만 원짜리 샀다. 정보가 들어가요.
가격이 얼마 이상
10,000달러야. 현금은 10,000달러고 600원도 500원 신경 안 쓰니까 <laughs> 금액은 모르겠는데. 들어가요, 들어가요.
최사님 잠깐 여기만 봐요. 아, 동영상 안에 좀 넣고 싶어서. 너무 멋있어요. 아, 너무 열심히 찍어 그러는데. 아, 좋아요. 네. 아, 야, 오늘 최고 좋은 날 온 것 같아요. 반영이 이렇게 보인 거 나도 처음 보네, 이거는. 아. 남쪽 섬의 나라 빰빰빰 빠라바라바라밤밤밤 빰빠라밤빠라바라바라밤밤 바라바라밤밤밤 빠 바바바바바 빠라바바바바바바바 버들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말을 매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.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신산천에 백도라지 에헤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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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두 뿌리만 캐어도 대바구니 철철철 다 넘는다. 라라리라 라리라리라리라 아 라라라라 라라리리리리리리.
산이 두 개야.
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각삼간 그립습니다.
오케이.
자주 구름이 배물고 라라라리라 라라라리리 라라라리 라리리리 리리리 라리라리리리리 리리리리리. 멋있는 폭포다. 와, 여기는 더 멋있다. 오, 우와, 우와, 멋있구나, 멋있어. 우. 참 멋있다. 민들레 핀 것 같은데 <laughs> 진짜 멋있네. 와, 보고 찍을 게 너무 많아요. <laughs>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각삼간 그립습니다. 가지고 루비 배 물고 눈물 젖어 라라라라리 라리리 라리리 라라라리리리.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가자 심고 수수 심는 두메 산골 내 고향에 못 살아도 나는 좋아, 외로워도 나는 좋아. 바위 틈새 속을 뚫고 나오는 폭포 웅장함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큰 산 속의 물들이 이곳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속에서 터져나온 것이에요. 와, 수로를 만들었죠. 대단합니다. 와, 한정없이 밑도 끝도 없이 흘러갑니다. 아이고, 야, 야, <laughs> 됐어요, 됐어요. 고맙습니다.
다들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천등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가 물항나 저거리가 구준디에 젖는 그려 앙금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소 소리쳤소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찍으러 왔습니다. 알프스 일출입니다. 아, <laughs> 황금색으로 변했습니다. 너무 아름다워요. 와, 아름답다. 백년설과 빙하가 녹아내리는 물입니다. <laughs> 마터호른에서부터 내려오고 있겠죠? 너무 멋있습니다. 와, 이 호텔이 가장 전망하기 좋은 곳입니다. 굉장히 비쌀 것 같아요. 예, 너무 아름답죠? <laughs> 와, 아, <laughs> 북당어리.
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 예, 마칩니다. 예, 다시 한번 찍어봅니다. 아, 확대를 좀 해보면 좋겠죠? 아, <laughs> 예. 아, 너무 좋아요. 마침 고향 생각나는데 여기가 찔레꽃이 있네요. <laughs> 야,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, 언덕 위에 초가섬간 그립습니다. 님들 여기만 넘어서면 이제 평평한 길로 갈 수 있겠네요. 비행기 구름이 보이네. 비행기 머리 어디서 온 비행기 깔 멋있네. 아, 어느 지에 어느 곡에 있까요? 천등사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니마 물랑나 저거리가 구준리에 젖는 구려. 어치야 가자. 에, 우리 사모님들 여기 가고 계시구만. 뭐 두고 계시는 게 꽃 찍고 계시구나. 아, 저리 건너가서 빙하 옆으로 통과하고 있어요. 아, 잠시 후에 저쪽 저기 가서 전모를 한번 찍어보도록 전체를 찍어. 이야, 빙하 길 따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.